여름철 스킨케어로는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하다. 전체적으로 문제였던 그런 피부 고민을 딱 요거 하나로 끝낼 수 있는 찐찐찐 출근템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피부 민감도가 확 줄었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제가 정말 정말 오랜만에 제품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어, 요즘같이 덥고 습하고 꿉꿉한 여름에 피부 화장을 최소화할 수 있는 화장품 다이어트 스킨케어 필수템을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요즘 진짜 덥죠. 특히 여름에 저는 건성에다가 피부가 예민한 편이기 때문에 속건조도 더 심해지고 피부가 훨씬 훨씬 예민해져요. 일단 밖에 너무 습하고 너무 덥고 뜨겁고 꿉꿉한데 사무실은 너무 춥고 이러다 보니까 피부 온도 변화가 계속 들쑥날쑥 들쑥날쑥 하잖아요. 그러니까 피부가 더 민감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우리가 생얼로 나갈 순 없잖아요. 민감해진 피부에다가 매일매일 메이크업을 하다 보니까 자꾸 제품은 밀리고 베이스는 계속 두꺼워지고 악순환이더라고요. 이렇게 피부 온도 변화가 심한 여름에는 차라리 스킨케어부터 베이스 단계를 확 줄이니까 일단 제품도 덜 밀리고 피부 민감도가 확 줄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일주일에 사 일 이상 바르고 있는 초압축 스킨케어 루틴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넘버즈인 제품들인데 제 추천도 있지만 제 주변 유튜버 친구들이 이미 너무 많이 추천을 해서 먼저 영업을 당했던 브랜드라서 여러분들도 오늘 한번 믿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제가 요즘에 거의 찐 출근템으로 매일매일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가장 먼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굿바이 레드 그린더마 커버 톤업인데요. 선크림, 파운데이션, 컬러 corrector, 심지어 피부 진정까지 들어있는 포인원 제품이에요. 여름에 스킨케어나 베이스를 너무 여러 겹 올리면 두꺼워지고 밀리고 그러는데 선크림만 바르고 나가기에는 또 약간 누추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파데프리 겸 선크림 겸으로 올인원으로 거의 요것만 바르는데 너무 편하고 요즘에 최소 일주일에 네 번 정도는 이 제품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일할 때는 생얼로 있다 보니까 그걸 많이 못 느꼈었는데 요즘에 제가 새로 시작한 일이 있다 보니까 사무실도 매일 나가고 외부 일정도 있고 미팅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점점 무리가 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어차피 선크림은 매일 발라야 하고 밖에서 밥도 먹고 회의도 하고 미팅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 보니까 제 찐찐찐 출근템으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게 딱 짜보면 처음에 붉은기를 잡기 위해서 나와서 그런지 초록색인데 슥슥 비비면 이렇게 베이지 색깔로 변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한 달 넘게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버즈인 미팅을 갔는데 담당자님이 이게 캡슐이 터지면서 초록색이 베이지색으로 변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 달 넘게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걸 몰랐던 거죠. 휴지로 싹 닦아서 보여주셨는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이렇게 해서 색이 변하는 거였구나 하면서 엄청 놀랬던 기억이 나요. 어쩐지 제가 홍조가 있는 편이라 다른 그린 베이스들도 많이 써봤는데 이 제품은 좀 달랐어요. 이십삼 호에서 이십오 호 정도로 꽤 어두운 톤이거든요.
그래서 그림 베이스들을 자칫 잘못 쓰면 붉은기는 잡히는데 목이랑 색깔이 다르거나 살짝 뜨거나 잿빛으로 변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바르다 보면 전체적으로 제 피부톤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다 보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잘 발리더라고요. 어, 제형이 되게 얇고 괜찮나 보다 생각했는데 반전이 있었던 거죠. 워낙 투명하게 커버가 되다 보니까 저보다 피부톤이 밝았던 제 친구도 되게 좋다고 했고 저처럼 피부가 어두우신 분들도 단독으로 쓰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꾸준히 바르면서 정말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바르면 바를수록 피부가 점점 더 편안해지는 걸 느껴서 꾸준히 쓰고 있거든요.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은 아무래도 커버가 목적이다 보니까 아침에는 괜찮다가 저녁이 되면 약간 답답하고 빨리 세수하고 싶은 느낌이 있잖아요. 특히 저는 이제 요즘에 거의 ten to ten으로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회의하거나 나가거나 하면 마스크 쓰고 벗었다 하는 것도 되게 많고 일단 한 저녁 여섯 시, 일곱 시가 되면 세수를 하고 싶어요. 계속 뜨거운 바람이 마스크 안에 있다가 없다가 하면 이게 저녁이 되면 피부가 되게 간질간질하고 성나 있고 뭔가 따가운 느낌 아시죠? 근데 이 토너 크림은 정말 피부가 좀 숨쉬는 느낌이었고 실제로 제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에서 얘 하나로 바꾸면서 피부가 진짜 편안해지고 마스크 쓰고 있어서 여기 앞볼이랑 옆볼, 요 입 주변에 있었던 트러블 나는 게 현저히 확 줄었었어요. 아무래도 베이지색이라서 darkening이 없고 한번 바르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저녁까지 잘 유지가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녁이 되면 살짝 유분기가 올라와요. 근데 저는 건성이다 보니까 그 유분기도 꽤 괜찮더라고요. 이게 번들거리는 게 아니라 약간 볼 쪽에 살짝 광이 도는 듯한 유분기라서 저녁까지 피부가 예쁘게 있더라고요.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제 두 번째 스킵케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여름에 스킨, 에센스, 앰플까지 건너뛰고 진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활용도가 엄청 높은 토너예요. 사실 이 제품은 제가 테스트를 하기도 전에 저랑 친한 유튜버 친구가 너무 좋다고 꼭 써보라고 진짜 극찬을 했던 제품이라 제가 이 아이의 존재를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거의 다 썼어요. 왜 좋다고 하는지, 왜 극찬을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건성인 사람으로서 다른 스킨케어 없이 뭔가 제 토너 하나 한 겹 바르고 광나는 피부가 가능하다? 이건 진짜 사실 어렵거든요. 이름처럼 에센스 플러스 토너여서 확실히 일반 물 토너랑은 다르게 점도가 있는 콧물 제형이에요. 근데 또 흡수는 되게 빨라서 은근히 산뜻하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화장실에 두고 세수하자마자 찹찹찹찹 바르는 편이거든요. 한 번만 가볍게 발라도 그 피부에 있는 수분감이랑 영양감이 진짜 깊이 차오르는 느낌이 나요.
오히려 요즘에는 평소처럼 어, 스킨케어에서 세네 번 정도 레이어링하고 이러면 요즘같이 덥고 습하고 꿉꿉한 날에는 피부 메이크업을 할 때 화장이 밀리거나 혹은 너무 과하게 발라서 트러블을 유발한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앰플이나 세럼 같은 스킨케어를 싹 없애주고 결광 가득 에센스 토너를 한 겹 바르고 그 톤업 크림을 발라도 충분히 보습감과 영양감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특별했던 게 여러분 그 세수 직후에 느껴지는 뽀얗고 투명한 느낌 아시죠? 딱 세수했을 때 맑아지는 느낌? 그게 이 제품을 오래 바르고 꾸준히 발랐을 때 투명한 느낌이 쭉 유지되는 느낌? 이게 아마 발효 성분의 효과인지는 모르겠는데 피부 광이랑 안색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개선된 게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느낌적인 느낌이 아니라 피부 광채의 오십이 퍼센트 개선 임상도 받았다고 해요. 피부 자체가 워낙 건조하고 예민해서 발효 제품은 몇 번 실패한 적이 있거든요. 유일하게 제가 몇 통째 비웠던 게 숨 에센스 토너였어요. 그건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도 너무 좋다고 여러분들께 소개도 해드렸을 정도로 그 제품을 제가 엄청 좋아했거든요. 미팅 갔을 때 잘 썼던 제품이랑 되게 비슷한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이미 그 숨 저렴이 토너로 굉장히 입소문이 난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피부가 아는구나, 발라봤을 때 얘가 아는구나 이러면서 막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피부도 거칠어지고 약간 안색도 안 좋아지고 영양감은 당연히 없어지고 좀 칙칙하고 또 게다가 여름에 더워가지고 익어가지고 광도 좀 사라지고 그런 상태였는데 전체적으로 문제였던 그런 피부 고민을 이 친구한테 굉장히 많이 의지를 했었습니다. 이게 피부 컨디션이 회복된 게 화면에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주변에서도 친구들이 어, 너 요즘 피부 좀 좋아진 것 같아. 저번보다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해서 제가 그 친구들한테 요거 좋다고 한번 써봐라 이러면서 제가 또 영업을 하고 왔습니다. 피부가 컨디션이 좀 확 올라간 느낌을 저도 받고 주변 사람들도 받았던 것 같아요. 올리브영에서도 테스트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뭔가 제형감이라든지 여름철 스킵케어로는 이 제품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싶을 정도의 제품이니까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화장품 올인원이 필요하시다면 다른 세럼이나 에센스 이런 거 당분간 필요 없으실 거예요. 딱 요거 하나로 끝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도 요거 이제 다 썼고 두 통째 비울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인데요. 사실 이 제품은 넘버즈인에서 안 해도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꼭 해야겠다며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는 제품인데요. 꾸덕크림 파인 제 마음을 움직였던 그 유일한 가벼운 제형의 크림인데요. 왜 이게 스킵케어 제품에 들어갔냐 하면 이걸 저녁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진짜 싹 진정되면서 촉촉해져서 낮에 단계를 줄여도 피부가 건조하지 않고 덜 예민하더라고요. 지금 같은 시기에 수분이랑 진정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제품이라 젤이랑 크림의 중간 제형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름에 꼭 하는 스킨케어 루틴 중에 하나가 페이스 쿨러로 마사지를 꼭 해줘야 열감이 훅 떨어지고, 특히 저는 얼굴이랑 이 뒷목도 꼭 해주거든요. 페이스 쿨러랑 사용을 했을 때도 더 피부가 진정이 잘 되고 수분을 한 번에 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스킨케어 루틴으로 딱 자리 잡은 아이템이에요. 진정에 좋은 캐모마일에서 추출한 아줄렌 성분이 들어있어서 확실히 그냥 크림이랑 붉은기 잡히고 열감이 진정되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용량이 일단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마사지할 때 듬뿍듬뿍 발라도 돼서 진짜 진짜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흡수돼서 남성분들께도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즘에 제가 어, 사용하고 있는 스킨케어 아이템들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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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정하는 루틴이거든요. 덥고 습한 날씨에 여름 출근템으로 깔끔한 베이스를 찾으셨던 분들이나 여름에 홍조나 열감 스킨케어 찾으셨던 분들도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더보기란 누르시면 올리브영 링크랑 자세한 제품 정보도 있고 그리고 또 제품에 대한 후기들도 많으니까 참고하시기 좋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